문화누리카드 이천이십육 년 변경 사항, 이건 꼭 아세요. 문화누리카드, 아직도 영화 보고 책 사는 카드로만 알고 계셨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사용 범위가 확 달라집니다. 첫째, 교통비 사용 가능합니다. 기차, 고속버스는 물론 항공권까지 결제됩니다. 둘째, 숙박도 됩니다. 콘도, 민박 같은 짧은 여행 숙박비로 사용 가능해집니다. 셋째, 관광체험도 됩니다. 테마파크, 동물원, 전시 공연은 물론 도자기, 캘리그래피 같은 체험까지 포함됩니다. 넷째, 일부 먹거리도 사용 가능합니다. 공연장, 전시장 안 카페, 문화시설 내 식당에서도 결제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문화누리카드 얼마를 받게 될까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아무도 안 알려주는 중요한 정보들 구독 눌러두시면 이런 복지 정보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정답이 공개됩니다.